한 영상에서 소유는 오늘은 여러분의 고민이 담긴 사연을 들어보고 함께 치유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한다 라고 말문을 열었다. 소유는 석 달 전부터 운동을 시작했다는 한 사연자의 사연을 읽었다. 사연자는 체지방은 잘 빠지는데 근육이 정말 영 점 일 그램도 변화가 없다. 더 챙겨 먹으면서 근육을 늘리자니 체중이 눈에 밟힌다 라고 고민을 말했다. 이를 읽은 소유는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체중은 중요하지 않다. 체지방이 빠지면 된다. 같은 몸무게여도 근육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몸은 너무나도 다르다라고 말했고, 이어 체지방이 안 빠지는데 몸무게가 빠지는 건 너무 안 드셔서 그렇다. 오히려 근육이 올라가면 체지방이 빠진다. 체중에 신경 쓰지 마라 라고 조언했다. 소유는 저도 지금 몸무게가 오십 킬로그램 후반이다. 그렇게 안 보이는 건 근육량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이라며 체중은 나만 아는 거니까 집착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라고 덧붙였다. 이야기를 들은 시청자들은 소유가 오십 킬로그램 대 후반이라니 정말 그렇게 안 보이는데 근육량이 진짜 많은 듯 몸무게는 그냥 숫자일 뿐 이라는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소유는 본인의 유튜브를 운영하며 꾸준하게 음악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